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 과목 전기설비 안전관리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뢰기가 구비하여야 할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일. 제한 전압이 낮아야 하죠. 이. 상용주파 방전 개시 전압이 높아야 하죠. 정답은 삼 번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이 높은 게 아니라 낮아야 하죠. 사. 속류 차단 능력이 충분해야 하죠. 폭발 위험 장소의 분류 중 인화성 액체의 증기 또는 가연성 가스에 의한 폭발 위험이 지속적으로 또는 장기간 존재하는 장소는 몇 종 장소로 분류되는가? 정답은 일 번 영 종 장소는 장기간 지속, 일 종 장소는 가끔 누출, 이 종 장소는 작업자 실수로 누출되는 장소죠. 충전선로의 활선 작업 또는 활선 근접 작업을 하는 작업자의 감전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착용하는 보호구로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절연 장화, 절연 장갑, 절연 안전모는 감전 위험을 방지하는 보호구이지만 정답은 사 번 대전 방지용 구두는 정전기 발생 작업에서 착용하는 보호구죠. 물질의 접촉과 분리에 따른 정전기 발생량의 정도를 나타낸 것으로 틀린 것은 일. 표면이 오염될수록 크죠. 이. 분리 속도가 빠를수록 크죠. 삼. 대전서열이 서로 멀수록 크죠. 정답은 사 번. 접촉과 분리가 반복될수록 큰 게 아니라 적어지죠. 접지 목적에 따른 분류에서 병원 설비의 의료용 전기전자기기와 모든 금속 부분 또는 도전 바닥에도 접지하여 전위를 동일하게 하기 위한 접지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이 번 등전위 접지는 영 점 일 옴 이하의 접지 공사죠. 다음 중 방폭설비의 보호등급 아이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제일 특성 숫자가 일인 경우 지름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외부 분진에 대한 보호죠. 이. 제일 특성 숫자가 이인 경우 지름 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십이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외부 분진에 대한 보호죠. 삼. 제이 특성이 아니라 제일 특성 숫자가 일인 경우 지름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외부 분진에 대한 보호죠. 사. 제이 특성이 아니라 제일 특성 숫자가 이가 아니라 삼인 경우 지름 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외부 분진에 대한 보호죠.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 누전에 의한 감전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접지를 하여야 하는 대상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일. 전기기기, 기구의 금속재 외함. 이. 고압 이상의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기계, 기구 주변의 금속재 칸막이. 정답은 삼 번. 고정 배선에 접속된 전기기계, 기구 중 사용전압이 대지전압 백 볼트가 아니라 백오십 볼트를 넘는 비충전 금속체죠. 사. 코드와 플러그를 접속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계, 기구 중 휴대형 전동기계, 기구의 노출된 비충전 금속체. 다음 중 정전기의 재해방지 대책으로 틀린 것은 설비의 도체 부분을 접지, 작업자는 정전화를 착용, 배관 내 액체의 유속 제한은 정전기 재해방지 대책이지만 정답은 삼 번. 작업장의 습도를 삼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습도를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유지해야 하죠. 고장 전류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은 정답은 일 번. 차단기 씨비는 고장 전류 및 대전류를 강제 차단하는 장치죠. 다음 중 전압을 구분한 것으로 알맞은 것은 어느 것인가? 일. 저압은 교류 육백 볼트 이하, 직류는 칠백오십 볼트 이하죠. 이. 고압은 교류는 육백 볼트 초과 칠천 볼트 이하, 직류는 칠백오십 볼트 초과 칠천 볼트 이하죠. 정답은 삼 번. 특고압은 교류, 직류 모두 칠천 볼트 초과하죠. 사. 고압은 이 번 지문에서 공부했죠. 인체 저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인체 저항은 접촉 면적에 따라 변하죠. 정답은 이 번. 피부 저항은 물에 젖어 있는 경우 건조 시의 약 십이분의 일이 아니라 이십오분의 일로 저하되죠. 삼. 인체 저항은 한 개의 단일 저항체로 보아 최악의 상태를 적용해야 하죠. 사. 인체의 전압이 인가되면 체내로 전류가 흐르게 되어 정격의 정도를 결정하죠. 교류아크 용접기의 접전 방식의 정격 방지 장치에서 기동시간과 용접기 이 차 측 무부하 전압을 바르게 표현한 것은 어느 것인가? 정답은 이 번. 이 차 측 무부하 전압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삼 초 이내에 전압을 이십오 볼트 이내로 내려줘야 하죠. 다음 중 기기 보호 등급 이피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피엘 지에이, 이피엘 엠에이, 이피엘 디이는 기기보호등급 이피엘에 해당하지만 정답은 사 번 이피엘 엠이는 해당하지 않죠? 케이에스씨 아이이씨 육공공칠구 영의 이피엘 등급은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떤 방전에 대한 설명인가? 정전기가 대전되어 있는 부도체에 접지체가 접근한 경우 대전 물체와 접지체 사이에 발생하는 방전과 거의 동시에 부도체의 표면을 따라서 발생하는 나뭇가지 형태의 발광을 수반하는 방전은 정답은 삼 번 옆면 방전에 대한 설명이죠. 전로에 시설하는 기계, 기구의 금속재 외함에 접지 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로 틀린 것은 일. 저압용의 기계, 기구를 건조한 목재의 마루 위에서 취급하도록 시설한 경우, 이. 외함 주위에 적당한 절연대를 설치한 경우, 사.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의 적용을 받는 이중 절연구조로 되어 있는 기계, 기구를 시설하는 경우는 접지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지만 정답은 삼 번 교류 대지전압이 삼백 볼트가 아니라 백오십 볼트 이하인 기계 기구를 건조한 곳에 시설한 경우는 접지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죠.
인체의 표면적이 영 점 오 미터 제곱이고 정전 용량은 영 점 영이 피코파라드 per 제곱센티미터이다. 삼천삼백 볼트의 전압이 인가되어 있는 전선에 접근하여 작업을 할 때 인체에 축적되는 정전기 에너지는?
인체에 축적되는 정전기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정전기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씨브이제곱으로 이때 C는 도체의 정전 용량, V는 전압이죠. 문제의 조건에서 도체의 정전 용량을 먼저 살펴보면 인체의 표면적이 영 점 오 제곱미터, 정전 용량은 제곱센티미터당 영 점 영이 피코페럿이죠. 정전 용량은 제곱센티미터당 영 점 영이 피코페럿, 피코페럿을 페럿으로 바꾸기 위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을 곱해주죠. 제곱센티미터당 정전 용량이므로 표면적을 곱해주면 영 점 영오의 제곱미터, 이때 표면적이 센티미터 단위이어야 하므로 제곱센티미터 단위로 바꿔주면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 그리고 제곱미터이므로 그것의 제곱이 되겠죠? 공식의 문제의 조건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에 위에서 구한 정전 용량 영 점 영이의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곱하기 영 점 오 제곱미터의 백 센티미터의 제곱 곱하기 삼천삼백 볼트의 전압 삼천삼백 볼트의 제곱 계산하면 오 점 사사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줄. 정답은 이 번 오 점 사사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죠.
지구를 고립한 지구 도체라 생각하고 일 쿨롱의 전하가 대전되었다면 지구 표면의 전위는 대략 몇 볼트인가? 단 지구의 반경은 육천삼백육십칠 킬로미터이다.
지구 표면의 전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지구 표면의 전위를 구하는 공식은 사 파이 엡실론 제로 곱하기 R분의 Q. 이때 엡실론 제로는 유전율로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으로 정해진 값이고 R은 지구의 반경, Q는 전하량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사 파이 곱하기 유전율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곱하기 지구의 반경 육천삼백육십칠 킬로미터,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꿔주기 위해 천을 곱해서 대입하면 육백삼십육만 칠천 미터 분의 일 쿨롱의 전하가 대전되므로 전하량은 일. 계산하면 천사백십일 점 사오 볼트. 정답은 일 번 약 천사백십사 볼트가 지구 표면의 전위죠. 누전으로 인한 화재의 삼 요소에 대한 요건이 아닌 것은 출하점, 누전점, 접지점은 누전 화재의 삼 요소이지만 정답은 일 번 접속점은 삼 요소에는 해당되지 않죠.
어떤 부도체에서 정전 용량이 십 피코파라드이고 전압이 오천 볼트일 때 전하량은?
전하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전하량 Q를 구하는 공식은 씨브이의 곱으로 C는 정전용량, V는 전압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정전용량 십 피코패럿, 이때 피코패럿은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의 패럿이죠. 십 곱하기 피코패럿을 패럿으로 바꾸기 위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곱하기 전압이 오천 볼트, 오천 계산하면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쿨롱. 정답은 삼 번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쿨롱이죠. 정전기로 인한 화재 및 폭발의 위험이 가장 높은 것은? 정답은 일 번 드라이클리닝 설비가 가장 높고 지문에서 가습기가 가장 낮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